안녕하세요. 팔각정에서 제기한 주식쟁이입니다. 먼저 오늘장 특징, 장 막판에 이 유럽연합, 이 전염병 사태 대응하기 위한 이 부양책 합의 실패로 장 막판 우리 코스피나 코스닥 좀 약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외국인이 이십오 거래일 연속 매도, 그리고 내일 이 옵션 만기를 앞두고 금융투자, 기관 투자가 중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매도세가 많이 나왔습니다. 내일은 이 옵션 만기 변동성, 그리고 이렇게 미뤄졌던 석유 감산 오펙 회의 결과로 변동성이 있는 그런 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코스닥 지수 일봉 차트를 보면은 코스닥 일봉 차트 라인을 오늘 때 종가 부근에 이렇게 고점에서 찍은 이 라인을 보면은 일단 이평선인 육십 일 이평선에 저항을 막고 있는 모습, 그리고 전저점에 위치했던 이 두 번의 전저점이 저항 라인선으로 작용해서 주가가 오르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오일선과 이격도도 상당히 나왔고 큰 폭의 하락 뒤 V자 반등이 나옴으로써 시장이 상당히 강한 모습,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한 번은 좀 쉬어가는 폭락이보다는 한 번쯤은 쉬어갈 수 있는 자연스러운 그런 움직임도 나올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코스닥 대비 코스피는 외국인의 연일된 매도로 이렇게 코스닥 대비 상승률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 차트도 반등이 이어지고 있고, 오늘 종가상으로 오일선하고 이격도가 좀 벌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내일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시장에 변동성이 있을 수 있고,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 일봉의 이 삼 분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두 시 오십 분부터 코스피 같은 경우 급락이 나오고 있죠. 그렇죠. 이 급락을 만든 것은 이 기관 투자가 중 이 금융투자 장중 이렇게 두 시 오십일 분부터 이 금융투자의 매도폭이, 매도 금액이 상당히 늘어났고, 금융투자에서만 이 코스, 코스피에서만 이렇게 상당히 삼천육백억이라는 큰 매도 금액이 흘러나왔습니다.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우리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투자하고 계시는 이 삼성전자, 그렇죠. 삼성전자의 삼 분봉을 보더라도 두 시 오십일 분부터 이렇게 큰 급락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동시호가 때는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까지 나와갖고 이렇게 마이너스 영 점 팔이 퍼센트 동시호가 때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봤을 때 삼성전자의 매매 동향을 보면은 기관 중에 금융투자, 아까 얘기했죠. 이 금융투자가 삼성전자에서만 천칠백억을 순매도한 모습, 결국 사월 육일 날 천팔백억을 매수한 것을 오늘 다 털어내서 이익 실현하면서 삼성전자도 흘-, 떨어뜨리고, 삼성전자가 떨어짐과 동시에 코스피 지수도 동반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런 내용을 봤을 때 시장이 상당히 불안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이런 시장에서 그래도 종목을 매수해야 된다면, 물론 주가 지수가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될 그런 사항이겠지만, 지수 다음에는 그 다음엔 우리는 업종을 봐야 될 것입니다. 업종을 보고 그 다음엔 그 업종에 속하는 종목들. 그래서 최근에 지금 정부에서 얘기하는 오늘 이런 기사가 있었죠. 과기부에서 민간 합동 파이브지 전략위원회, 오늘 이런 위원회를 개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국내 통신사 상반기에 이 파이브지 통신망 투자 규모를 오십 퍼센트를 확대를 하게 사조를 투입한다는 그런 발표를 하였습니다. 정부도 발맞춰서 예산 육천오백억 원을 파이브지 관련 전략 육산, 전략 산업에 육성하기 위해 자금을 투입한다는 그런 회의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거의 장 마감 이후에 이렇게 나온 뉴스였고, 우리가 종목을 매수할 때 주가 지수를 최우선적으로 먼저 고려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엔 업종, 그 다음엔 종목, 이런 순서대로 방향을 진행을 하면은 우리가 보다 상승률이 높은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러한 업종을 선정할 때 이렇게 정부 정책주, 정부가 어떤 업종, 어떤 산업을 앞으로 밀어주느냐. 이미 파이브지는 밀기 시작했죠. 이미 작년부터 큰 폭의 상승이 나온 업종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런 전염병으로 경제가 급격히 악화가 되고, 이런 경제를 부양하기 위해서 또 시대에 발맞춰 이 파이브지에 대해 이런 국내 큰 통신사들 그리고 정부가 힘을 합쳐서 이렇게 정책주로서 육성을 한다는 기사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통신사들, 뭐 지하철, 공항, 백화점, 중소형 건물 등에 이천여 개 시설에 파이브지 기지국을 설치를 한다. 그렇죠. 이와 관련된 업종 속한 종목들 당연히 강한 흐름을 보일 수밖에 없겠죠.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장, 어떤 종목에 투자할지 모를 때 이런 정부 정책주를 꼭 기사를 통해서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올해 파이브지 스마트 공장 이백 개 구축, 그리고 뭐 드론, 그리고 자율주행, 그렇죠. 스마트 시티, 디지털 헬스케어, 지능형 씨씨, 뭐 connected 로봇, 엣지 컴퓨터 개발, 파이브지 관련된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지 않는 그런 산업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앞으로의 산업에서는 이 파이브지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분위기가 될 수밖에 없, 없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지금과 같이 이렇게 전염병으로 인해서 경제가 악화될 때 정부 정책주를 내 관심 종목에 분명히 심어 놓는다면 시장이 좋을 때, 반등이 나올 때 이런 종목들을 접근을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각 증권사별로 이렇게 뭐 파이브지, 뭐 아니면 아몰레드주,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정리를 잘 해두는 이런 항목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저도 제가 사용하는 증권사에 보면은 뭐 이런 명칭이 테마별 종목 시설해 갖고 오늘 장 마감에 있, 있은 다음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런 기사가 나오고 파이브지 관련주들 한번 보면은 이 와이솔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와이솔이라는 종목도 파이브지 관련주입니다. 그렇죠. 시간의 매매 기사와 함께 일 점 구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한 모습. 이 종목을 말씀드리는 것은 내일 당장 뭐 매수해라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시장에 좋은 종목을 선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부 정책주에 분명히 관심을 갖고 뉴스를 접했을 때 이러한 종목들의 과-, 관심 종목에 편입시켜 놓고 시장이 좋은 모습을 보일 때 이런 종목을 접근한다면 분명히 좋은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와이솔도 오늘 그런 정부 정책 관련된 파이브지를 육성한다는, 더 크게 확충한다는 기사와 함께 시간의 매매에서 일 점 구육 퍼센트 상승, 기관이 오늘 오만 주 정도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파이브지 관련주를 조금 더 보면은 내가 이 관련된 업종에 관련된 종목들을 선정을 할 때에는 증권사에서 이렇게 제공해주는 아주 편한 그런 종목을 분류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차트를 보고 수급을 보고 실적을 보고 이럼으로써 우선순위를 정해서 이 파이브지 업종에 관련된 그런 종목들을 접근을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이수페타시스 오늘 기관이 육만 칠천 주, 외국인이 육만 사천 주, 그렇죠. 이렇게 양매수한 모습을 보여줬고 시간에서도 이 퍼센트 상승. 참 이런 거 보면은 정부 정책주가 이렇게 발표된 다음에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큰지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또 한 종목, 뭐 케이엠더블유, 이것은 증권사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케이엠더블유도 시간에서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오늘 십칠만 주, 그리고 외국인이 십구만 주, 거의 외국인은 백이십억 정도를 매수했고, 뭐 기관도 거의 백억 정도 이렇게 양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 보여줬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불안할 때 이미 기관과 외국인은 우리 주력 업종으로 볼 수 있는 이 파이브지 종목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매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뭐 솔리드라는 종목, 그렇죠. 일단 이 종목 다 파이브지 관련주입니다. 시간에서도 일 점 이이 퍼센트 상승, 역시 기관이 오늘 칠만 주, 외국인이 사십이만 주, 그렇죠. 상당히 큰 폭의 매수를 한 겁니다. 오늘 이런 기사가, 어차피 이 기사는 계획돼 있던 기사, 그 위원회를 연다는 것은 계획이 돼 있었고, 이런 기사에 나올 내용을 뭐 미리 알고 뭐 선취매를 했다 이렇게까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뭐 그 전부터 파이브지가 계속해서 우리 시장에서 현재 정부 정책주로 과거에 불렸던 뭐 수소, 수소차, 전기차, 지금 유가가 박살이 나 있기 때문에 그런 친환경 관련된 자동차들, 그 또한 정부에서 밀어주는 수소차와 전기차였죠. 하지만 유가가 바닥을 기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업종과 종목들은 좀 힘을 얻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뭐 시진핑이 방문해서 이 차 전지에 대해서 뭐 좋은 신호를 줄 수도 있지만은 현재로서는 정부 정책주에서 그나마 믿을 수 있는 것은 이 파이브지 이 종목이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사 차 산업 관련된 종목 그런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이 파이브지 통신이 기본적으로 뭐 자동차든 가전이든 스마트 시티든 뭐 다 포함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솔리드란 종목, 그렇죠. 역시나 기관 칠만 주, 외국인 사십이만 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정리되어 있는 뭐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이런 것들을 계속 체크를 하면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 앞으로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는 것, 그것은 내가 판단하기보다는 시장에서 정부 정책주와 관련된 그런 종목들을 선정한다면 분명히 좋은 종목을 선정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뭐 대장주인 뭐 알에프에이치아이씨, 그렇죠. 다 시간의 매매에서 이렇게 상승률이 이렇게 좋은 모습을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일 당장 매수하시라는 것이 아니라 이런 종목 계속 관심 종목에 포함시켜 놓고 앞으로의 주도주는 파이브지가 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드린 이 정부 정책주, 정부 정책주란, 정부 정책주는 모든 시장 참여자들 관심이 크죠. 뭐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개인이든, 그렇죠.
이 일부 테마주들, 뭐 아예 관련이 없는 테마주들, 개인들의 매수세, 개인들의 세력, 단타 세력들이 들어와서 그 종목 띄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 정책주와 관련된 종목들은 개인뿐만 아니라 이렇게 방금 보셨다시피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상당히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항상 정부 정책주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고, 정부 정책주는 해당 종목들의 중장기 실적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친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파이브지도 이미 작년부터 끌고 올라왔죠. 하지만 앞으로 더 확산되고 또 오늘 기사에서 나온 것처럼 이 파이브지라는 업종을 계속 발전시키고 지금의 어려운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분야로 정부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정부 정책주는 방금 말씀드린 경기 부양이라는 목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종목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 우리가 기사를 보다가 정부 정책주, 정부에서 어떤 업종에 대해서 앞으로 발전을 시키고 확산을 시킬 것인지, 거기에 정부의 자금도 분명히 들어올 것이고 또 민간 기업의 자금도 들어올 것입니다. 그런 돈들이 들어오는 업종과 그 업종에 속한 종목들을 우리가 항상 매매할 때 관심을 갖고 그러한 종목을 매매하려고 노력한다면은 분명히 시장 상승률 이상의 종목을 얻을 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선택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정부 정책주, 그리고 앞으로 시장의 주도 업종이 될 수 있는 이 파이브지 업종들, 업종에 속한 종목들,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문을 보시더라도 이 신문 기사가 과연 돈이 될 수 있는 기사인가 항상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은 좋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일 옵션 만기일, 또 오펙에 관련된 석유 감산 회의가 잘 되는지, 그리고 내일 변동성이 클 수 있는 그런 시장의 환경이기 때문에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그런 매매를 임한다면은 잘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